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어디냐면 인천 계양구입니다. 여러분, 인천 계양구에 숨겨진 hot place들이 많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나요? 아라뱃길의 낮과 밤의 반전 매력을 소개해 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I love 계양. 멋있죠? 와! 너무 운치 있죠, 여러분? 아라뱃길 보이시나요? 오! 대박! 저기 엄청 큰 물고기가 있어요. 짠! 금방이라도 팔딱팔딱 튀어나갈 것 같아요. 그쵸? 대박이죠? 무슨 건물에다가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요. 무료 관람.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사자성어. <laughs> 아라뱃길 옆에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요. 이게 정말 제가 찍고 있는 카메라에 안 담길 정도로 정말 웅장하고 멋있는데요. 빛의 거리로 완전히 새롭게 단장할 아라뱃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낮에 봤던 거랑 완전히 다른 곳 같지 않나요? 이거 I love 계양, 빛이 비춰지니까 너무 예쁘네요. 와, 제가 무슨 그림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. 여기서 어디서든 사진을 찍어도 인생샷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치 현재에서 과거로 시간여행하는 것 같아요. 수양로가 어떻게 변신했을지. 와, 너무 멋있죠? 여기서 이제 소원을 빌고 가셔야 돼요. 보름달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라뱃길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